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아멘. 자, 인도의 간디 다 아시죠? 이분이 영국 유학을 한 분입니다. 이제 영국 유학을 할 때, 그때 이제 인도는 영국의 식민지였었죠. 식민지 국민이 지배하는 나라에 이제 유학을 간 겁니다. 식민지 국민이기 때문에 멸시와 차별을 많이 당했던 모양입니다. 한 번은 인종차별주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한 교수가 간디에게 이런 질문을 하더랍니다. 자, 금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고 지혜가 들어있는 주머니 두 개가 있다. 둘 중에 하나만 가져갈 수 있다 그러면 자네는 어떤 걸 가지고 가겠나? 이게 간디를 조롱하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질문입니다. 금과 지혜 중에 어떤 걸 선택하겠냐? 간디가 그 의도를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 교수를 잘 아니까는요. 근데도 간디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예, 저는 금이 들어있는 주머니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이 대답을 들은 교수의 얼굴에 만족스럽다는 듯 묘한 미소가 흘러갑니다. 그러면 그렇지 하는 이제 조롱이 섞인 그런 미소입니다. 간디가 계속해서 이런 말을 더했다 그럽니다. 지혜는 제가 이미 가지고 있거든요. 자, 힘이 없어서 나라가 망하긴 했지만, 그래서 지배를 받지만, 인도는 여전히 지혜가 있는 나라라는 거, 이걸 말한 거죠. 이게 어떤 관점에서 보는지에 따라서요, 이게 가치와 평가가 달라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신들이 힘으로는 지, 그 인도를 지배하고 있지만, 인도의 지혜, 이 지혜로는 어림도 없다. 이런 얘기를 간디가 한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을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관점에 따라 다르다 이 말씀드렸는데, 인간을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인간은 고귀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었으니까요. 근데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흙을 재료로 사용하셨습니다. 이 흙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거 원문의 뜻은 티끌, 먼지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을 잘못 보게 되면은요, 왜곡된 인간 자아상을 갖게 됩니다. 땅의 흙으로, 땅의 티끌로, 먼지로 만들었다 이렇게 돼버리죠. 사람이 그렇게 만들어졌다는 걸 보게 되면은요, 이 인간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돼버립니다. 그냥 잠깐 흙을 밟으면서 이 세상에 존재하다가 죽으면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그런 존재에 불과합니다. 진화론의 관점이 이겁니다. 이게 바로 진화론의 관점입니다. 인간은 다른 동물들보다 더 진화한, 진화한 존재일 뿐이라는 것. 요게 이제 진화론에서 보는 인간이지 않습니까? 인간은 그저 진화한 동물일 뿐입니다. 자, 약육강식, 적자 생존의 법칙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살아남은 존재. 자기보다 약자를 누르고 이 생존하고 있는 그런 우수한 존재, 진화한 존재, 이렇게 됩니다. 그런 진화론적 관점에서 보면 인간은 지금도 진화하고 있는 거고요. 진화도 지금도 진화하고 있어야 맞습니다. 그런 존재고, 자, 인간 중에서도 진화한 존재, 덜 진화한 존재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럼 가장 진화한 인종은 누군가? 백인입니다. 백인 중에서도 남자가 여자보다 더 진화했습니다. 진화론에서 그렇게 본단 말씀입니다. 자, 백인 우월주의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진화론을 인정한다는 거는요, 바로 이 점을 인정해 주는 겁니다. 우리 유색인종에게는 사실은 숨겨져 있는 비밀이었던 거죠. 자, 진화론을 처음 주장한 사람들 누굽니까? 백인 남자들이죠. 자, 그러면은 인종도 진화한다 그러면 두뇌는 어떻습니까? 두뇌도 당연히 진화해야 되겠죠. 진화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백인 남자들이 머리가 좋아야죠. 백인 남자들이 더 진화한 존재라면은. 근데 아이큐 검사를 해보면은요, 세계에서 평균 아이큐 일 등인 나라가 어디냐 하면은 홍콩입니다. 이 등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고, 백인들은요, 한참 뒤에 있습니다. 그러면 진화론적 관점으로 보면은요, 진화론적 관점으로 보면 우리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 사람들이 가장 진화한 존재라는 말이 됩니다. 만 진화론자들이 그거 인정하지 않겠죠, 당연히. 자기들이 더 진화했다고 주장하는 쪽에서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게 당연하니까 말입니다. 그죠? 자, 자기들이 자기들을 넘어서는 존재가 나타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게 진화론적 감점, 그러니까 관점에서의 생존 법칙입니다. 그죠? 자기들보다 더 진화한 존재가 나오면은 없애버려야죠. 자기들을 넘어설 테니까. 얼마나 급하면은 총질을 해야 되겠습니까? <laughs> 진화론적 관점에서 보면 이 지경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성경에서 말씀하는 인간 창조를 잘못 이해하거나요, 또 하나님의 창조 자체를 부정하게 되면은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백인들이 잘못하겠다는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요. 자, 하나님과 성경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바르게 설 게 없습니다. 모든 게 다 엉망진창이 돼버리는 겁니다. 남자가 여자가 되고 여자가 남자가 되는 것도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전부 다. 세상의 모든 분쟁들도 거기서 나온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본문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자, 며칠 있으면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음을 맞게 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본문 이십칠 절에 보시면 이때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는데 이 이때라는 말이 그걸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때가 가까워졌다. 이거 알고 계신 거죠. 십자가의 고난이 지나가기를 좀 구하고 계십니다. 고난이 지나가시기를 구하고 계시지만 그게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간절한 바람이지만 사실은 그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신 거라는 거, 이거 당신 본인께서 분명히 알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고민이 지금 있는 겁니다. 지나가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때를 위해서 온 줄도 알고 있습니다. 자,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 위에 매달려서 죽어가는 고통, 또 살벌한 채찍질, 일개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들의 모욕, 거기, 그럴 때 당하는 수치, 이런 게 두려운 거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게 두려워서 이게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 고통은요, 예수님 안중에도 없습니다.
예수님 그런 고통은 신경도 안 쓰십니다. 그거보다는요, 하나님께 버림받는 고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버림받는 고통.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절규하시게 되지 않습니까? 자, 에덴에서 시작된 우리 인간의 영적 죽음의 정체, 그게 뭡니까? 영을 우리에게 주신 영이신 하나님, 영의 근원이신 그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것, 이게 영적 죽음이지 않습니까? 영이신 하나님과 떨어져 버리는 것. 죄를 졌으니까 거룩하신 하나님하고 같이 못 있죠. 그래서 분리돼 버린 게 영적 죽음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올라가신 예수님, 죄 덩어리가 돼버리신 예수님을 완전한 선이신, 완전하게 거룩하신 성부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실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겁니다. 진노를 십자가에 쏟아 부으시게 되죠. 그래서 자, 우리 예수님께서 피하고 싶은 고통이 바로 그겁니다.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시는 겁니다. 성자 예수님으로서는 짧은 순간이라도 결코 경험하고 싶지 않으신 것. 자, 그럼에도 예수님은 스스로 고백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감당하실 준비가 돼 있으신 거죠. 예, 감당하실 겁니다. 이미 굳게 결심하신 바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도 말씀하죠. 굳게 결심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요거 가만히 보시면은요, 좀 이상한 말씀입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이것도 아니고요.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아닙니다. 아버지 스스로 당신을 영광스럽게 하시라, 그런 말씀입니다. 아버지 스스로 영광스러워지십시오, 그런 얘기가 됩니다. 우리가 이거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드린다. 우리 이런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린다. 그리고 우리 때로 그렇게 얘기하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뭐 틀린 말 아니겠습니다만 정확하게 맞는 말도 아닙니다. 이게 올바른 말이 사실은 아닙니다. 자, 이 말씀을요, 본문의 이 말씀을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풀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지금 읽어드린 그 말씀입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 말은 당신 스스로 영광스럽게 하옵소서라는 말입니다. 당신의 영광은 너무나 어마어마해서 저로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당신께서 당신 자신을 영광스럽게 하십시오. 당신의 섭리, 섭리 속에서 나로 하여금 당신의 이름을 찬양하게 하십시오. 당신의 은총으로 나를 붙잡으시고 나를 성결하게 하시어 당신을 찬양하게 하십시오. 성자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스스로 영광스럽게 하시고 저희는, 인간들은 저희는 찬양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말씀입니다. 영광스럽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 당신이시고, 하나님의 영광은요, 우리가 높여드리거나 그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는 근처에도 갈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자이시지만 또한 인간이기도 하신 예수님께서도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 받으시는 것, 영광을 받으시라 이런 말씀을 하는데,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 이게 뭘까? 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걸 뜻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그 뜻이 그 뜻대로 이루어질 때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거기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거기에 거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고요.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그런 거 아닙니다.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럴 만한 실력도 인간들에게는 없습니다. 자기 자신조차 구원할 수 없는 존재가 인간들이지 않습니까? 전부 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예수님께서 행하게 하시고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까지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겁니다. 거기에는 끝까지 불순종하는 세상에 대한 심판도 포함됩니다. 세상에 대한 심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걸 끝까지 방해하고 끝까지 거부하는 세상 말입니다. 그 세상에 대한 심판까지 포함됩니다. 그것까지 포함해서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요, 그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하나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예수님 따라하는 것, 이렇게도 말하죠. 우리가 할 일이 그겁니다. 자, 물론 우리 힘으로 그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요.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 힘으로 그게 된다 그러면 우리 힘으로 구원받을 수 있죠. 그게 안 됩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살아있는 죄성이 우리의 발목을 잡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에 따르려고 마음을 먹으면은 어느새 우리한테 와서 속삭입니다. 그럴 필요 없다고. 네가 할 수도 없다고 그러지 않냐고. 결국 하다 말 거지 않냐고. 그렇게 해봐야 알아줄 사람도 없다고. 결국은 시간 낭비일 거라고. 그래서 포기하게 만들죠. 근데 보십시오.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아버지께 당신 스스로 거룩하게 하시기를 기도하시면서도, 그러시면서도 예수님 당신 자신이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걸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본문 이십칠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이를 위하여, 이게 뭡니까? 십자가에 달리는 거지 않습니까? 죽는 겁니다. 죽는 것, 죽기 위해서 왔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의 관점으로는 실패하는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나는 실패하기 위하여 이 땅에 왔습니다. 지금 왔습니다. 그렇게 말씀하는 게 됩니다. 애써 감당했는데, 기꺼이 말씀에 순종했는데 그 결과가 죽음이라 그러면, 그 결과가 죽음이라 그러면 그것만큼 확실한 실패가 어디 있습니까? 근데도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우리가 보기에는요, 세상이 보기에는 실패고 모든 게 끝나버리는 그야말로 헛된 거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할 필요도 없고 해봐야 소용도 없다고 유혹받는 그런 일들이 사실은 반드시 해야 할 일이라는 겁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들입니다. 예수님은 결국 죽을 길이지만 그 길로 기어코 가셨습니다. 세상에서는 실패라고 간주하는 그런 일이지만 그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 그렇게 하셨습니다. 자, 십자가의 죽음, 우리가 아는 것처럼 결코 이거 실패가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지혜가 드러나는 영광스러운 일이죠, 그게. 왜 그러냐면 부활의 영광이 있으니까. 부활의 영광이 있으니까.
우리가 하는 일도 지금 이와 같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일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다 소용없는 일, 쓸데없는 일 하는 것처럼 보여도 해봐야 완성도 못할 일 하다가 말일 하는 것 같아 보여도 그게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일이라면 그 하나하나가 소중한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순종이, 예배도 그렇고요, 찬양도 그렇고, 기도도 그렇고, 섬김도 그렇고, 봉사도 그렇고, 교제도 그렇고, 감사하는 것도 그렇고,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고 쓸모없어 보이고 하나마나인 것 같아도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받으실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광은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우리가 그걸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자, 너희는 그저 내 안에 거하라. 내가 원하는 그 자리에 머물라. 그것만 하면 된다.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쓸데없는 일이라고 하면서 그 자리 떠나버리는 죄를 범하지만 말아라. 자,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바로 그 자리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본이 바로 그겁니다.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은 쓸모없는 일, 실패한 일 이렇게 보이지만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그래서 그 일 하신 겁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거 말입니다. 그 십자가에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요, 예수님의 십자가처럼 그렇게 무겁고 힘든 일 그런 거 시키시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도 없기 때문에. 기껏해야 우리한테 맡기시는 일이 뭐냐 하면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섬기고, 기껏해야 이겁니다. 우리한테 맡기시는 일이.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만 우리한테 맡기시는 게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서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또 그거 맡기시면서 감당할 능력도 함께 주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쉬운 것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앞에 인도 간디 말씀드렸는데 이 깐도, 간디가 먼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영국 유학 중에 기독교인이 되기로 마음을 먹었었었죠. 예수 믿고 나도 이제 기독교인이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더랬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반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겁니다. 근데 예수 믿으려고 찾아가는 교회마다 차별했습니다. 이 사람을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식민지 백성이고 인종이 다르니까. 결국 기독교인이 되는 걸 간디가 포기하고 맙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훌륭하지만 그 가르침을 따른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전혀 그렇지 않더라는 뼈아픈 지적을 남기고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포기했습니다. 말씀에 따르지 않는 기독교인들의 이중적인 모습에 실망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요, 교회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실패하는 거 사실은 당연한 현상입니다. 우리가 실패하는 거 당연한 현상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수준에 도저히 이룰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그게 우리 현실이죠. 근데 안타깝게도 간디는 거기까지 깨닫기 전에 포기하고 말았던 거죠. 관건은요, 관건은 우리 스스로 그걸 인정하는지 여부입니다. 우리는 그런 형편없는 존재라는 그 사실을 인정하는지 여부입니다. 요거 인정하지 않을 때 우리 스스로 교만해집니다. 기독교 복음을 온 지구상에 전한 사람들이 서구 유럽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스스로 인종차별주의자가 되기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지 않고 남보다 자기가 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게 진화론적 관점이고 세상적 관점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스스로 교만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가 다 아는 말씀입니다만 우리가 잘 모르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뜻이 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묵상해볼수록 깊은 뜻이 있습니다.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요. 아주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방법. 도스토옙스키가 이런 말을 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기독교인은, 기독교인은 온 세상을 사랑하지만, 기독교인은 온 세상을 사랑하지만 정작 가장 가까운 사람은 사랑하지 않는다. 미운 사람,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여러분들 있으신가 모르겠습니다. 있으시죠? 아마도? 바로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 사람 지워버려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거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잘 안 될 겁니다. 잘 안 될 겁니다. 그 미움이 깊을수록 더 안 됩니다. 그래서 먼저 해야 되는 게 안 된다는 거 인정하는 겁니다. 나는 못한다는 거, 그게 먼저입니다. 사실 지금까지도 못했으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여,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죽으라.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할 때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그냥 두고 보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왜냐하면은요, 그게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시는 일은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시는 일은 본문 삼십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를 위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를 위하시는 일. 우리를 위하심으로 인해서 그걸 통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드리는 게 아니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그 하나님과 함께 하면 되는 거고요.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자, 우리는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놀라운 작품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을, 우리 각자를 독특하게 지으셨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 없지 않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독특하고 특이하게, 특별하게 지으셨습니다. 이렇게 각각 다르게 하신 거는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각자와 더불어서 각각 다른 모양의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받으실 영광이 따로따로 다 있다는 겁니다. 오직 나만이, 그러니까 오직 여러분만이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하실 수 있는 거 다 가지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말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저희를 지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인간은 스스로 짐승의 자리로 내려앉았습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하나님이 된 줄로 착각하면서 삽니다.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이런 어리석음에서 저희를 건절해 주시기 원합니다. 자신을 스스로 구원할 수조차 없는 분명한 한계를 가진 존재라는 거 먼저 인정하게 하시고 저희가 서야 할 바른 자리에 바르게 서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